오늘은 논어 7강을 하겠습니다. 학이 3, 유자왈 신근어이면 어가복야며 공근어래면 원치욕야며 인불실기친이면 역가종야니라. 유자가 말하기를 믿음이 의리에 가까우면 말대로 실천하며, 의리에 실천하며 공선함이 예절에 벗어나지 않아야, 공선함이 예절에 벗어나지 않아야 욕됨을 멀리할 수 있으며 그 친함을 잃지 않아야 가히 존경하고 모실 수가 있다. 요거 해설이었고, 한번 다시 더 하면 유자가 말하기를 믿을 신자, 신근 가까울 근, 신근어이면 여가복야며, 신근어이면 어가복야며 공근어래면 공선할 건, 근 가까울 건, 어래면 예도에면 원치욕야며 공선함이 예절에 벗어나지 않아야 인불실기친이며 인기실기친이며 역가종야니라. 벗어나지 않아야 욕됨이 멀리 할 수 있으며, 욕됨이 멀리 할 수 있으며 그 친함을 잃지 않아야 가히 존경하고 모실 수가 있다. 이렇게 유자가 말씀하셨네요. 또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군자 식무구포하며 거무구안하며 민어사이 신어언이요 취도의 정언이면 가이호야니라 이렇게 되네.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먹음에 배부름을 구하지 않고, 배부르게 먹지 말라 이게 공자. 예. 군자는 적당히 먹어라 이게. 적당히. 적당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거죠. 중량. 뭐 먹는 것도 중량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불러서 안 된다 이제. 군자 식무구포하며 이게 배부를 포. 군자가 먹는데 배불리 먹는 것이 구하지 아니하고, 무구라 이렇게 구하지 아니하고, 거무구환하며 편안함을 구하지 않으며, 편안함을 구하지 않는다 이게. 편안함은 그냥 뭐 그냥 하는 대로 산다 이거지. 편안함을 구하지 않으며 민첩하게 하고, 일은 민첩하게 하고, 일은 민첩하게 하라 이거네요. 신중히 하며, 일은 민첩하게 하면서 신중히 하라. 민어사이 신어언이요, 취도의 정언이면 도덕을 취덕이 정언, 도덕을 바르게 쫓아가며 고치며, 도덕을 바르게 쫓아 고치며, 취무도 정언이며, 도덕을 바르게 쫓아 고치며, 배우기 좋아하고, 배우기 좋아한다고 할 수 있다. 배우기 좋아한다고 할 수 있다. 배우기 좋아한다. 가위호가 약이니라 이렇게 됐어요. 우리가 신중을 기하고, 이 제일 한 것은 먹음에 배부름을 구하지 않고 편안함을 구하지 않으며 일을 민첩하게 하고 말을 신중히 하며, 도덕을 바르게 쫓아 고치며, 도덕, 이건 도덕은 예의죠. 예의나 도덕 바르게 쫓아 고치며 배우기를 좋아한다고 할 수가 있다. 배우기를 좋아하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